민주당이 대법원장에 대해서 탄핵도 협박하고 사퇴도 강압하고 청문회에 소환까지 하는 것은 원인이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이재명 대통령 무죄 줬다고 보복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유죄 줬다고 보복하는 것이고요. 이재명 재판 없애겠다고 사법부 흔드는 격입니다. 저는 민주당이 사법부 독립을 감히 입에 올릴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는 사법부와 내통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자백했습니다. 그것도 김어준 씨가 하는 뉴스공장에 나와서 일종의 특종일 수 있다라고 하면서 그때 발언 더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대법원 쪽에서 저한테 직접 안 오지만 소통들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얘기는 내가 대법관이랑 직접 통화한 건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대법원으로부터 어떤 연락을 건너서 받았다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사람이 사는 세상이기에 없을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사법부 독립에 대해서 굉장히 낮은 수준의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가 들은 바로는 빨리 기각해주자, 깔끔하게. 그래서 본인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 그냥 무죄로 확정될 걸로 기대한 거예요. 그래서 아 고맙다, 아 고맙구나 이렇게 생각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어느 날 바뀌었더라. 그래서 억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당시 민주당 인사는 누굽니까? 누가 대법원과 소통을 해서 누가 이것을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에게 보고를 하고 그 대법원의 내밀한 재판 진행 상황을 누가 알려준 것입니까? 이런 것이야말로 저는 청문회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재명 당시 대표에 대해서 대법원이 선고기일을 빨리 잡은 것이 문제라면 선고기일을 빨리 잡았을 때 그때 가서 아이, 발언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경고 안 하십니까?
조용히 해 주십시오.
선고기일을 빨리 잡은 것이 문제라면 대법원 선고기일을 잡았을 때 민주당이 난리를 쳤어야 돼요. 그때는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한 판결이 있나 싶어가지고 다 아무 말도 안 했지 않습니까? 근데 선고 결과가 안 좋으니까 그때부터 왜 선고기일이 빠르냐는 둥부터 시작해서 사법부 독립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지금 이때까지 이런 식으로 사법부를 계속 강압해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대법원에서 결론 내릴 정도라고 하면 대법관 10명만 결론에 동의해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 수많은 재판연구관들이 다 사전에 검토를 하는 거예요. 접수되고 나서 한 달이 넘을 정도 되면은 수십 명의 재판연구관이 달라붙어서 다 사전 검토하고 쟁점 정리하고 법리 면밀하게 검토해서 무려 12명의 대법관 중에 10명이 동일한 결론을 냈던 겁니다. 오히려 항소심의 엉터리 무죄를 뭐라고 해야죠? 그리고 1심 재판부에 있던 그 판사님들도 수십 년간 재판했던 사람입니다. 1심에서 수십 년간 재판했던 그 재판관들이 수십 년간 재판한 사람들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할 정도면은 그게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으로 굉장히 명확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법부를 압박하기 위해서 헌정사상 최초로 대법원장을 부르고 민주당 의원들이 다 나서서 이런 식으로 가짜뉴스까지 퍼뜨리는 것에 대해서 저는 부끄러워야 합니다. 특히 아니 <laughs> 김충식 얘기까지 하니까 제가 어이가 없는데요. 실제 제보자면은 그 사람들 전부 다 불러서 특히 열린공감 TV 사람들 불러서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정말 자신 있으면 밖에 나가서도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매번 이 안에서만 지금 떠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스스로 이거는 경고 안 하십니까? 추미애 위원장님. 아니 편파 진행도 정도가 있잖아요.
계속 진행하세요.
지금 몇 번 끼어드는데 지금 한 번도 경고를 안 주시지 않습니까?
계속 계속 발언하세요. 신경 쓰지 말고 발언하세요.
아니 여러 번 지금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신경 쓰시지 말고 발언하십시오.
그럼 다른 사람도 경고하지 마십시오. 저도 끼어들 테니까. 뭔가 회의가 정확하고 형평성이 있고 동일하게 적용을 해야죠. 이렇게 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예?
토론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런 식으로 편파 진행하는데 무슨 토론이에요. 제대로 제대로 진행하세요.
본인이 1분을 더 달라고 요청을 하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다른 사람 시키지 마시고. 네. 1분 더 넣어드리세요. 네.
저는 이 사법부를 흔드는 것이 국민들에게 피해가 직결되는 겁니다. 이거 재판의 공정성을 신뢰도를 떨어뜨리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재판에 승복할 수 없는 국가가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걸 문제 삼는 거거든요. 대법원장 사퇴 얘기하는 경우 정치적인 언어로서 한두 마디 하는 것이지 실제로 의결해서 증인으로 부르고 안 나왔다라고 지금 회의에서 계속 발언을 해요.
아니, 선진 법치국가 내지 세계적인 나라들 중에서 알만한 나라들, 우리가 이름 알만한 나라들 중에서 그렇게 하는 나라가 또 있습니까? 한 나라만 한번 대보십시오. 이렇게 대법원장을 불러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청문회 하겠다고 얘기하고 가짜뉴스 퍼뜨리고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부끄러워하기는커녕 대법원장에 대해서 호통치는 이런 나라가 또 있어요? 한 나라만 있으면 얘기를 해주시면 한번 직접 말씀을 해보세요.
이성윤 의원 먼저 하시고.